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을 때 셔터음이 들리는 건 다들 아시죠? 국내에서는 도촬 촬영을 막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의 셔터음은 들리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사진을 찍을 때 셔터음이 거슬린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음 카메라로 검색을 하면 굉장히 많은 앱을 볼 수 있는데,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광고가 많이 떠서 거슬리거나 사진 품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건 안드로이드 세팅 데이터 디바이스에 직접 접근해서 카메라 설정 값만 변경하는 방법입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setedit를 입력한 다음에 앱을 설치합니다. 앱을 실행하면 이전 버전에 맞게 개발되었기 때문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경고 멘트가 뜨는데 이 부분은 그냥 무시합니다. 안드로이드 버전이나 기종에 상관없이 카메라 셔터음을 무음으로 설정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일단 확인을 누른 다음에 스크롤 아래로 쭉 내려 카메라 셔터 사운드 부분을 선택합니다. 다음으로 Edit Value를 누릅니다. 다음으로 1로 세팅되어 있는 값을 0으로 바꾼 다음에 Save Change를 누릅니다. 이렇게 값을 변경한 다음에 앱을 종료를 하고 사진을 찍으면 셔터음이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됩니다. 다시 셔터음이 들리게 활성화를 하려면 동일한 경로로 이동해서 설정 값을 1로 변경한 다음에 저장하면 끝납니다. 스마트폰에서 사진을 찍을 때 셔터음이 거슬렸던 분들은 오늘 소개한 setedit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